안녕하십니까. 기업분석팀에서 인터넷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고 기업분석팀장을 맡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저희 그 기업분석팀에서 이번에 그 자율주행차와 관련한 기획자료를 발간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 여러분들 자율주행차 오랫동안 그 언론 기사를 통해서 이제 많이 이야기를 접하셨을 텐데, 그 지금 이제 자율주행차가 이제 더 이상 이제 먼 나라 얘기도 아니고 그 먼 미래의 일이 아니게 되었다라는 어떤 저희 판단을 하면서 자율주행차가 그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에 그 미치게 될 이제 영향과 미래 전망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았습니다. 그 지금 이 시간에도 미국 피츠버그에는 우버의 그 자율주행 택시가 실제로 이제 그 사용자들로부터 돈을 받으면서 백오십 대가 또 지금 돌아다니고 있고요. 그 이번 평창 올림픽에서도 현대자동차가 서울에서부터 평창까지 예, 자율주행 차를 시험 운행을 한 바 있듯이 이제 예, 굉장히 이제 우리 생활에 가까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러한 변화들을 좀 그 산업에 그리고 그 관련 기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다뤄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체적인 목차는 일단 왜 지금 자율주행이라는 부분이 필요한가, 예, 왜 자율주행이 필요한가, 이런 부분들을 좀 그 초기에 다뤘고요. 그리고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그 센서라든지, 예, 그 부품들을 지금 기술 수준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, 그리고 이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전체 글로벌 자동차 업계에는 어떤 부품업체와 함께 변화가 있게 될는지에 대해서 다뤄봤고요. 그리고 이러한 자율주행이 가능하려면 이 통신 인프라에서는 특히 이제 파이브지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, 통신 인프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, 어떻게 이것들이 언제쯤 가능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히 이야기할 이 car sharing, car hailing. 그러니까 이제 hailing은 이제 호출이고 sharing은 공유인데, 통상 공유 차량에 이 호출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car sharing이라고 통칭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요 부분이 현재 이 자율주행의 이제 그 핵심 그 플랫폼으로 이제 등장을 하고 있는데, 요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미래 모빌리티 서비스의 핵심으로 부상할지에 대해서 좀 다뤄봤습니다. 그리고 이 자율주행 솔루션이 유통, 물류산업에 미칠 영향, 그리고 관련한 뭐 기업들, 예, 대형주, 뭐 중소형주 포함해가지고 미치게 될 종목들을 다뤄봤습니다. 각각 부분은 이제 또 다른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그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저는 이제 오늘 요 car sharing 예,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그 현재 이제 우버 택시가 예, 그 기존의 이 택시 시장을 완전히 잠식하고 있습니다. 요게 어떤 차트냐면은 싱가포르에서 가장 큰 택시 회사의 주가인데요. 예, 이게 우버가 연간 이제 삼십 조 시장의 시장으로 그 기업 그 택시 시장을 가져오면서 예, globally 택시 시장은 우버로 거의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우리나라만 우버가 이제 금지돼 있기 때문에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globally는 택시 시장이 다 우버, 이 공유 차량, car sharing 시장으로 가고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이제 좀 미래의 일입니다. 네, 이천이십삼 년 미래의 일인데, 이 개인 차량, 오너, 개인 차량은 줄고, 예, 공유 차량, 요거는 이제 현재 그 우리나라에 있는 쏘카, 그 car sharing 아시죠? 예, 이 공유 차량이 뭐 이거는 이천십칠 년까지의 숫자니까 현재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개인 차가 공유 차량으로 이렇게 갈 거다. 근데 이 과정에서 택시는 자율주행 택시로, 그렇죠? 이 개인 차는 그 자율주행 차량으로 대체가 될 거다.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택시가 우버 택시로 바뀌는 거는, 예, 택시비는 우버나 리프트가 기존 택시보다 저렴하고, 그쵸? 그리고 평점, 그러니까 이제 택시 서비스죠. 예, 택시 서비스는 기존 택시보다 우버, 리프트가 훨씬 더 높게, 예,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우버라든지 리프트 같은 차량 공유의 비중은 커지고 택시 비중은 이렇게 줄어드는 뭐 상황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갈수록 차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, 예, 이제 빌려 쓰거나, 예, 이 공유 차량, 그러니까 이제 뭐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 이제 자율주행 차량을 쓰게 될 거다, 이렇게 보는 건데, 이거를 이제 어떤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보통 차량을 한 대 소유하게 되면 일 년에 한 팔백칠십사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차가 이제 감가상각이 되고 기름값이 들어가고 주차를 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또 뭐 대리운전 비용도 들어갈 거고. 근데 car sharing을 이용을 하면 일 년에 삼백오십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가격이 한 오백만 원 정도 일 년에 세이브가 되는 거죠. 이게 뭐 근데 보통 개인 차량을 하나 갖고 있고 세컨 차를 갖고 있고 하게 될 텐데, 뭐 개인 차량은 뭐 계속 갖고 있을 수 있겠지만 세컨 차량은 최소한 이 비용 부분을 절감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많이 가지 않겠냐라는 부분이고, 요게 이제 자율주행이 된다라면 보다 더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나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지 않겠냐, 이런 내용입니다. 실제로 그 가구당 이제 영 점 사칠 대를 그 보유하고 있던 그 가구들이 조사 결과 우버 리프트를 이용한 car sharing을 이, 이용한 이후에는 가구당 보유 대수가 영 점 이사 대로 뚝 떨어졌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자율주행 차량, 자율주행 택시 이런 것들이 더 보급화가 된다라면 더 많이 떨어지지 않겠냐, 이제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택시, 개인차를 우리는 이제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 택시는 자율주행차로, 그쵸? 자율주행차로. 그리고 이 뭐 아까 이제 통칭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<coughs> Ride sharing, car hailing, car sharing. 그리고 요즘에는 이 볼보, 포드, 포르쉐 같은 그 제조사들이 추세가 이렇게 소유가 아닌 예, 서비스로서 이 모빌리티가 이제 대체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를 판매도 하지만 빌려줍니다. 한 달에 포드 같은 경우에는 약 오백 불을 받고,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약 이천 불에서 삼천 불을 받고 차를 빌려줍니다. 그렇게 해서 개인 소유자들은 매달 뭐 차종을, 모델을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. 그래서 이제 그 앞으로는 이런 우리의 이 모빌리티라는 게 이동 수단을 고르는 게 아니라 어떤 한 플랫폼에서 하나의 서비스를 이제 선택하는 이제 그런 시대로 되지 않겠느냐. 그래서 그 서비스를 중간에서 매개해주는 이런 자동, 자율주행 자동차 플랫폼이 예, <clears throat> 중요해지지 않겠냐라고 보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초기에 자율주행차는 아무래도 값이 비싸겠죠. 그쵸? 그러니까 뭐 기사가 하나 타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을 테니까. 그래서 개인이 소유, 소유하기에는 좀 비싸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차를 이 자율주행 플랫폼이 구매를 해서 개인들에게 연결을 시켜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자율주행차가 이제 그 소비자가 어느 장소, 어느 시간에 몰릴지, 그리고 그걸 어떻게 매칭을 시켜줄지에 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으로 정확하게 뿌려주기 위해서는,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
다수, 다종 다수 차량의 운행 데이터가 축적이 돼야 스스로, 예, 스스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건데, 이런 운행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플랫폼이, 예, 그 역할을 담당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. 그리고 공급자와 수요자를 원활하게, 예, 연결해주기 위해서는 이러한 자율주행 플랫폼이 중요해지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겁니다. 근데 현재는 이런 그 공유 업체들이 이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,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과거에는 우리가 뭐 택시를 타던 그 차량을 구매를 하던 특정 제조사, 뭐 폭스바겐, 현대차, 뭐 도요타, 포드 이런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아니면 택시를 탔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이런 이제 그 미래 모빌리티 사회에 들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차종을 수시로 바꿔가면서, 그렇죠? 원하는 시간대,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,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쓰는 시대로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그 뭐 보잉 칠사칠 차종, 그 비행기 종류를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대한항공, 그렇죠? 네, 델타항공, 아시아나항공, 항공 서비스 가격을 기준으로 업체를 선택하는 것처럼 미래 모빌리티에서는 이 초지능, 초연결 플랫폼에 의한 모빌리티 시절에서는 그렇게 예, 고를 수 있, 고르는 그런 시대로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 플랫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현재 이러한 이제 사회로 갈 것 같으니까 전 세계의 모든 완성차 제조업체들, 볼보, 타타, 도요타, 포드, 지엠, 다이믈러, 예, 재규어 이런 회사들이 우버, 리프트, 디디추싱 중국에 이러한 그 car sharing 업체와 어떻게든 그 업무 제휴, 그리고 투자, 그리고 자율주행 차량 개발 이런 것들을 하려고 엄청나게 줄을 댑니다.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스스로 이러한 그 공유 업체가 되고자 다이믈러는 마이택시, 카투고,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브나우, 도요타는 재팬택시, 제너럴모터스는 메이븐, 이런 회사들을 인수하거나 스스로 설립해가지고 이 시장에 계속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죠. 헤게모니가 여기로부터 일로 갈 거라고 스스로 지금, 예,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죠. 예. 뭐 국내 현대차도 최근에 그랩에 투자를 했고요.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 우버에 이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를 했고요. 그리고 그랩, 디디추싱에 대한 투자를 했고, 뭐 구글 같은 경우에는 리프트에 십억 불 투자, 다이믈러, 포드 승차 공유 제휴, 하여튼 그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그리고 아이티 기업들이 예, 이렇게 차량 공유 업체에 예, 제휴를 하거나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전 세계의 그 car sharing, car hailing, ride sharing, 차량 공유 업체들의 지도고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전 세계 이 차량 공유 업체 지도를 그리드리는 이유는 이 모바일 플랫폼과 달리 이 모빌리티 플랫폼은 이 로컬 플랫폼이 좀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버가 이제 전 세계적인 압도적인 일 등 그 업체이긴 한데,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마이택시 많이 보이죠. 마이택시 점유율이 꽤 나옵니다. 예, 마이택시, 마이택시, 마이택시. 요게 다이믈러 자회사인데, 그리고 뭐 남미 같은 경우에 이지택시, 예, 이지택시 꽤 보입니다. 이십구 퍼센트, 그쵸? 예, 이지택시, 이지택시 사십사 퍼센트. 이렇게 이게 이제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국가별로 이게 규제 상황이 틀리고 그 지역별로 이제 어떤 모빌리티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로컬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좀 그 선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한국도 우버가 이제 법적으로 금지되면서 예, 카카오 택시가 굉장히 선전을 하는 것처럼 그 이 모빌리티 플랫폼에서는 예, 좀 로컬 플랫폼이 기회가 좀 예, 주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, 저희는 이제 거기에 좀 주목을 하는 상황입니다. 예, 국내 같은 경우에는 그 car sharing, 이 쏘카가 뭐 전국에 삼천이백 개 존, 팔천오백 대 차량, 회원수 삼백오십만 명, 그리고 이천십칠 년 작년 매출액 천삼백억 원, 와이와이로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. car hailing, 그러니까 이제 호출 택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대 호출 택시 카카오 택시가 뭐 작년 평균 한 백사십만 건으로 뭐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, 일 최대 이백사십만 건까지, 그리고 카카오티 가입자가 천칠백만 명, 뭐 이렇게 좀, 예, 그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제 저희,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사실 이천십오 년에 티맵 택시, 네이버 택시, 서울콜 택시 등 수도권에서만 한 아홉 개 택시 어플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카카오 택시로, 예, 완전히 좀 그 시장 점유율이 좀 통합이 된 것 같고요. 전국 기사 수 이십사 점 오만 명으로 전국 기사 수의 한 구십 퍼센트를 좀 차지할 정도로 카카오 택시가, 예, 좀 앞서고 있는 상황이다. 예, 이렇게 성장도 잘 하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국내는 일단 좀 카카오 택시가 이런 그 차량 공유 플랫폼으로서, 예, 가장 좀 앞서 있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미래에 예, 그 카카오 모빌리티 플랫폼이 좀 계속 가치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좀 그 이렇게 단기적으로 좀 실현 가능한 좀 상상을 해보면, 카카오 택시가 그동안에 무료였잖아요. 근데 이제 오늘 그 기사가 났습니다. 그러니까 그 유료화를 하겠다. 그 비투비는 뭐 한 한 달 전에 유료화를 선언을 했고요. 오늘 이제 비투씨에도 예, 유료화를 선언을 해서 이제 뭐 어찌됐든 이제 유료화가 시작이 됐고, 두 번째로는 지금 올해부터 이제 그 재팬 택시에 그 카카오 앱으로 호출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카카오 택시를 부르는 것처럼 일본에서도 부를 수 있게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는 이제 제, 저의 상상입니다. 상상. 중국의 디디추싱도 국내에서 그 카카오 택시와 서비스 통합을 해서 일 년에 이제 뭐 중국 관광객이 팔백만 명이 들어오는데 seamless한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 않겠느냐. 실제로 이제 결제도 알리페이랑 카카오페이가 작년 사월에 통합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서비스적으로 통합되는 건 좀 어렵지 않지 않겠느냐, 뭐 그런 좀 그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한 것처럼 장기적으로 예, 이 카카오가 이 카카오톡이라는 어떤 모바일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예약, 호출, 지도, 결제, 주차까지 모든 서비스 통합을 하면서 모빌리티 서비스 플랫폼을 예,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완성차 업체들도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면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서 서비스를 하는 뭐 그런 그 시기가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, 뭐 그런 좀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뭐 일단 저희 쪽 그 인터넷 기업 중에서는 현재 이 자율주행차의 상용화 그리고 이 모빌리티 미래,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로 가는 이런 패러다임 변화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카카오가 아닐까. 예, 국내 모빌리티 서비스 선두주자로서 뭐 그런 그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장기적으로 자율주행에 기반해서 소유가 아닌 서비스로 모빌리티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에서 카카오 모빌리티는 국내 모빌리티 플랫폼으로서 가치가 좀 증가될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그 여기까지 제가 그 자율주행이 이 우리 주변에 가까이 오면서 미래에 이제 미-, 모빌리티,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로 이제 바뀌는 그 이 과정과 뭐 이유 그리고 미래의 어떤 모습들을 좀 말씀을 드렸고, 그 과정에서 일단 국내에서는 카카오 모빌리티, 카카오 택시가 가장 좀 수혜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말씀으로 저의 두서없는 그 프레젠테이션을 마칠까 합니다. 예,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